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23장을 묵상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위한 내 영혼의 장막. 두 자매가 있었습니다. 언니는 오홀라고 동생은 오홀리바였는데 저들은 어릴 때부터 일찍 부모를 여의고 보호자 없이 남의 집살이를 하며 아무렇게나 몸을 굴리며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나마 둘은 남편을 잘 만나서 새 집도 마련하고 행복하게 살았는데 어느 날부터 언니 오홀라가 외간 남자와 바람이 나서 그 남자를 따라서 집을 나가버린 것입니다. 마치 온몸에 음란함이 흐르는 것처럼 몸과 마음을 망치더니 결국 남자들에게 유린당하고 모든 것을 빼앗겨버렸습니다. 언니의 이런 모습을 보고 동생은 다르게 살 줄 알았는데 동생 오홀리바도 어느 날부터 언니의 이 못된 행동을 따라하더니 이웃 남자들을 연모해서 음행을 저지르고 그 언니보다 더 심하게 음란하게 행하여 온갖 외간 남자를 집안으로 끌어들이고 그 남편으로 수치를 당하게 하였지요. 에스겔 23장 4절에 그 이름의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를 빗대어 본장은 음란한 두 자매의 행실이 남편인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며 심지어 남방 유다는 그런 우상들을 하나님의 성소 안에까지 끌어들인 못된 행위를 지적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저들이 연모하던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나라는 절단나고 파멸한 것을 비유하였지요. 오홀라는 장막을 가진 여인, 오홀리바는 나의 장막이 그녀 안에 있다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여인은 장막, 즉 그 장막은 오직 남편만을 위한 은밀하고 사적인 장막이 되어야 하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장막을 들어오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남편이어야 하는데 이스라엘과 유다는 그 성결한 장막으로 온갖 외간 남자들을 끌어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저들의 결혼 생활과 삶을 파국으로 몰아간 원인이었지요. 오늘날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의 가정과 영혼의 장막으로 세상과 세속주의가 밀려들어오고 있습니다. 온갖 세상의 음란한 정신이 교회를 지배하고 성도들의 영적 외도는 정도를 넘어서 타협하고 세상을 따라가고 있지요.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할 성도들이 세상의 어둠을 받아들이고 교회와 세상 사이에 구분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딸들이 오히려 세상 남자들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요한일서 2장 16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이야기는 과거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 이야기입니다. 너와 나 그리고 우리들의 이야기지요. 그래서 오늘 본장은 더욱 우리를 경성하게 하고 결심하게 합니다. 내 삶의 성막 안으로 세속의 물결이 넘쳐나고 있지는 않는지요. 나는 그분을 위한 영혼의 순결을 유지하고 있는지요. 오직 한 남자 예수만을 위하여 내 영혼의 봉한 샘 같은 은밀한 삶을 그분만을 위해서 드리려고 하고 있는지요. 그날 신랑이 오시는 날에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하게 하고 즐겁게 그분을 맞이하려 우리는 나갈 수 있겠는지요. 이 새벽 다시 한번 우리의 영혼의 옷고름을 단단히 다시 한번 단단히 묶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을 사모합니다. 내 영혼의 유일하고 내 희락을 오직 함께 즐길 한 분으로 주님만을 연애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않도록 저희 마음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우리 안에 주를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생명의 빛 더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과 사랑에 빠졌음을 세상이 알 수 있도록 우리의 얼굴에 화색이 있게 하시고 신랑이 오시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다가 신방에 드는 신부처럼 그날 즐겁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